열매 모양은 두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이 된대. 두 쌍이 돼. 그 대신 A, B는 이거에 대해서 우성이다. 얘는 뭐라고 돼 있니? 독립이죠, 독립. 됐지? 요렇게 생긴 건 원반형, 요렇게 생긴 건 구형. 됐지? 순종의 구형 개체끼리 교배를 시켰더니 자손은 모두 원반형이래. 근데 여기 좀 봐봐. 이거 순종인데 이거는 잡종이라 안 되겠네. 이거 순종이지. 이거는 잡종이겠네. 그지? 그러면 순종의 구형끼리 교체했다. 그럼 얘하고 얘끼리 교배하거나 또는 얘하고 얘끼리 교배하거나 또는 얘하고 얘를 교배하겠지. 이해 갔어? 그런데 여기 좀 봐봐. 만약에 A, A, B, B 이렇게 교배하면 어떻게 될까? A 교배하면 뭐밖에 안 나오겠어? 이거밖에 안 나오겠지? B, B 하면 뭐밖에 안 나오겠어? 이거밖에 안 나오겠지? 그럼 구형 나오겠네, 다시. 근데 여기 뭐라고 나왔어? 모두. 그럼 얘끼리, 얘끼리 교배한 것도 아니고 얘끼리 교배한 것도 아니겠네. 이렇게 교배해야겠네. 그러면 소문자 A, 소문자 A, 대문자 B, 대문자 B 이렇게 되겠네. 이해 갔어? 그럼 얘하고 얘 교배하면 뭐가 되겠어? 대문자 A, 소문자 A. 요 놈하고 요 놈 교배하면 대문자 B, 소문자 B. 그럼 전부 다 뭐 나오겠어? 원반형이 나오겠지. 이해 갔어? 그럼 얘가 뭐라고? 에프 원이다. 얘를 또 무슨 교배하래? 자가교배하래. 됐지? 이해 갔어? 그럼 이거 뻔하지? 뭐 나오겠어? 대문자, 대문자, 그 다음에 대문자, 소문자, 소문자, 대문자, 그 다음에 소문자, 소문자가 몇 대 몇 대 몇 나오냐? 구 대, 삼 대, 삼 대, 일로 나오겠지. 얘가 무슨 형? 원반형. 얘는 구형. 봐봐. 얘도 구형. 얘는 막대형이지. 몇 대 몇으로 나오냐? 구 대, 육 대, 일로 나오겠네. 여기가 에프 투야. 그럼 에프 원의 유전자형은 모두 이거 맞지? 에프 투의 표현형비는 원반형, 구형, 막대형이 구 대 육 대 일인 거 알겠어? 에프 투에서 임의 구형 개체와 임의 구형 개체와 막대형을 교배할 때 막대형이 나올 수 없을까? 아니, 여기 좀 봐봐. 요놈하고 요놈을 한번 교배해봐. 소문자 소문자 나올라나 안 나올라나? 이게 나올 거냐 물어본 거잖아. 이렇게 하면 소문, 소문자 E 소문자 E는 안 나오겠네. 이렇게 하면 요놈, 요놈하고 요놈하면 요놈하고 요놈하면 대문자 A, 소문자 A, 소문자 A, 소문자 A 나오지? 소문자 B, 소문자 B 나올 수 있네. 그지? 요놈하고 요놈 교배하면 되겠지? 기역, 니은.
못 알아듣으면 빨리 얘기해. 천천히 하게.